아디다스 코파 센스.3 TF의 첫 착용감은 생각보다 중족부를 타이트하게 잡아주는 느낌입니다. 어퍼는 전족부의 천연 소가죽이 두꺼운 두께로 사용되었고 중족부는 인조가죽으로 만들어졌는데 처음 신었을 때 이 부분을 양쪽에서 타이트하게 잡아주어 압박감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어퍼의 천연가죽과 인조가죽 모두 상당히 부드러운 소재로 만들어졌고 발등 니트가 신축성이 상당히 좋아 잘 늘어났기 때문에 금세 발에 맞게 늘어나 적응기가 따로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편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이즈는 280 사이즈를 신었을 때 실측 277mm의 왼발이 이 정도 남았고 실측 273mm로 조금 더 작은 오른발은 이 정도 남았기 때문에 길이가 타 제품보다 길게 느껴져서 5mm 작은 275mm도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발바닥 쿠션은 딱딱한 느낌으로 인솔에 약간의 푹신함만 느껴졌습니다. 다음으로 드리블을 해봤습니다. 어퍼가 푹신하고 두꺼운 편이긴 하지만 발에 밀착되어 빈 공간이 없었기 때문에 드리블 시 불편한 요소가 없었고 방향전환 시에 outsole의 접지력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다음으로 리프팅을 하면서 아웃사이드, 발끝, 인사이드 터치를 해봤는데 역시 푹신한 가죽 느낌의 터치감으로 공이 멀리 튕겨나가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슈팅을 해봤습니다. 어퍼가 푹신해서 슈팅 시에 힘이 온전히 전달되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니트로 만들어진 발등 부분은 푹신하진 않았고 반발력도 별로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감아차기 시에는 푹신한 어퍼에 직접적으로 공이 맞기 때문에 발등 슈팅보다 더욱 푹신한 킥감으로 힘있는 슈팅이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무게는 280 사이즈 기준 왼발이 317g, 오른발이 329?
지금까지 아디다스 코파 센스.3 TF를 신고 리뷰를 진행하였는데 53,900원의 가격으로 가성비가 좋은 풋살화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딱딱한 cushioning, 푹신한 킥감, 무거운 무게는 아쉽지만 첫 착용만 조금 적응하면 부드러운 가죽 소재가 발에 맞게 빠르게 늘어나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착용감의 TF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제풋볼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